네, 반갑습니다. 한국표준과학연구원의 황보선혜입니다. 이런 자리를 통해서 기술에 대해 설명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져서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기술은 계면활성제를 섞지 않고 물과 기름을 섞는 초음파 기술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다들 잘 아시겠지만 일반적인 유화 제품에는 이렇게 다량의 계면활성제가 들어갑니다. 계면활성제가 함량이 차이가 나지만 이 계면활성제는 당연히 환경에 뭐 여러 단점이 있겠지만 그 이외에도 공정의 자유로움성을 주, 주지 않는다는 그런 단점이 있습니다. 계면활성제를 쓰게 되면 그, 그, 그 제조하는 제품의 점도라든지 그런 것들이 올라가기 때문에 제조하는 공정이 많이 불편할 수 있고요. 그다음에 환경 오염이나 제품 원가 상승 이런 것들 다양한 단점이 있지만 지금 물과 기름을 섞는 기술은 부재하기 때문에 억지로 화학 성분을 섞는 기술을 섞, 섞고 있다고 볼 수 있으면 되겠습니다. 그런데 지금 이 물과 기름을 섞기 위해서는 어, 어, 지금 이번에 말씀드리는 기술은 이 초음파 기술인데요. 이 원통형 압전 세라믹을 사용해서 만들어진 기술입니다. 다들 잘 아시는 초음파 기술은 bath 타입으로 그 안경 닦는 bath 타입을 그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그게 반상형으로서 한 방향으로만 에너지가 전달되기 때문에 물과 기름을 섞을 수 없거든요. 근데 본 기술 같은 경우에는 원통형 압전 세라믹을 사용하고 이 중앙에 에너지가 모이기 때문에 에너지 구간이 굉장히 강력한 에너지가 모이게 됩니다. 밑에 보시면 저희가 분필 실험을 통해서 이 에너지가 얼마나 강한지를 테스트한 결과입니다. 분필을 이 원통형 압전 세라믹에 넣고 에너지를 줬더니 일 초도 되지 않아서 분필이 갈려 나오는 걸 볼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 중앙에 굉장히 강력한 에너지가 지나가고 여기에 물과 오일을 넣으면 유화가 되고 나노입자를 넣으면 나노입자 분산이 되는 그런 기술이 되겠습니다. 본 기술을 가지고 이제 무계면 활성제 유화 피톤치드 오일을 제조한 이제 실험인데요. 보시면 기본 워터가 있고 여기에 지속 초음파가 있는 곳을 물과 기름이 지나가서 통과를 시켰더니 여기 보시면 오일이 물속에 작은 입자로 분산되어서 퍼지기 시작하는 걸 보실 수 있고요. 일 분도 채 되지 않아서 이렇게 뿌옇게 오일들이 퍼져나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실험을 통해서 지속 초음파를 이용해서 무계면 활성제 피톤치드 유화액이 가능하다라는 가능성을 볼 수 있는 실험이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무계면 활성제 유화액을 만들었을 때 무엇보다 중요한 게 안정성인데, 안정성을 주기 위해서는 입자 사이즈도 중요하지만 균일도도 매우 중요합니다. 보시면 지속 초음파와 그리고 상용 장비, 고압 분산을 사용했고요. 그다음에 일반 교환기를 사용해서 입자 사이즈와 현미경 사진을 통해서 이제 에멀전의 특성 평가를 한 결과입니다. 보시면 집속 초음파를 사용한 분산 결과 굉장히 샤프하고 균일한 입도로 나타나 볼 수 있고, 반면에 상용 장비와 일반 교반기 입자가 굉장히 큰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현미경 사진을 보시게 되면 여기 집속 초음파로 사용한 유화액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균일한 걸 볼 수 있고요. 이 현미경 사진을 통해서 다른 어, 기술보다 굉장히 균일한 사이즈 유화가 가능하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지금 이 상용 장비 고압 유화 같은 경우에는 화장품 공장에서 매우 사용을 많이 하고 있는데, 이것들은 일반 교반기보다는 굉장히 작은 입자들로 구성되어 있지만 입자가 균일하지 않기 때문에 한 삼 일 이내에 바로 상분리가 일어나는 것을 확인할 수 있고요. 하지만 집속 초음파를 이용해서 만든 유화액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균일하기 때문에 삼십 개월 이상 실온에서 상분리가 일어나지 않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기술을 통해서 계면활성제를 쓰지 않고 유화가 가능한 기술이다라는 것을 이 실험을 통해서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저희가 이 기술을 개발하면서 여러 기업들과 기술 개발 공동 연구를 진행했었는데 그 결과를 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보시면 가장 많이 어, 공동 연구를 진행한 기초 화장품입니다. 여기서 모사에서 저희가 이제 어, 요청이 들어와서 기술 개발한 내용인데요. 여기 보시는 것이 화장품 에멀전 사진이고요. 수상 십 퍼센트, 유상 십 퍼센트에 수상 열다섯 가지 섞었습니다. 그러니까 유화 오일이 십 퍼센트 이상 들어간 유화액이고요. 보시면 유화제를 미첨가했음에도 불구하고 상분리가 일어나지 않는다라는 것을 확인했고, 여기 보시면 안정성 평가를 한 결과고요. 위에 보시는 것이 터비스캔이라는 안정성 평가하는 장비로 분석을 했는데 이 구간이 굉장히 어 이제 안정적으로 표시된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상분리나 침전 없이 굉장히 안정적으로 유지된다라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회사에서 요청한 게 이제 가혹 조건에서 테스트를 좀 해달라고 진행했었는데, 가혹 조건이라고 하는 것은 저온, 고온, 안정성을 같이 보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시료를 저온에서 얼렸다가 상온에 녹였다가 고온에 다시 이제 고온으로 갔을 때 사이클을 돌렸을 때도 안정적인지를 확인해달라는 요청이 와서 확인을 했었는데, 보시는 것처럼 굉장히 안정적으로 유지하는 걸 볼 수 있어서 집속 초음파를 통해서 제조한 유화액이 안정성도 확보가 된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는 어, 공동 연구의 결과를 볼 수 있습니다. 지금 이거는 저희 연구소에서 자체적으로 이제 개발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무계면활성제 유화 표준물질 개발인데, 이게 뭐냐면 저희가 엠알아이 장비로 사람의 이제 지방간이나 지방량을 측정하는 장비인데, 이 장비가 회사마다 지방량을 다르게 측정한다고 합니다. 예를 들어 A사에서 측정하면 삼십오 퍼센트면 B사는 사십 퍼센트, C사면 사십오 퍼센트 이렇게 해서 이 장비를 교정할 수 있는 인체 유, 유사한 유화물질이 없다고 해서 저희가 이제 병원에서 니즈가 있어서 이제 개발을 하기 시작했고요. 지금 보시는 것은 지방 함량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의 오일을 가지는 무계면활성제 물지방 표준물질을 개발을 하고 있습니다. 올해 안에 저희가 이제 상용 표준물질로 이제 등록을 할 거고, 지금 현재 안정화 기간은 십이 개월 동안 상분리가 되지 않는다는 것을 확인하고 있는 결과를.
제거할 수 있고요. 밑에 보시면 제가 엠알아이 결과인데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인체에 유해하게 만들어졌고 각각 함량이 정확히 표시된다는 것을 실험한 결과입니다. 따라서 이러한 이제 표준 물질을 통해서 엠알아이 장비를 교정을 할 수 있게 되었다라는 것을 올해 안에 등록을 할 계획입니다. 다음은 이제 무계면활성제 피톤치드 오일에 관련된 내용입니다. 이게 피톤치드는 잘 아시겠지만 나무가 뿜어내는 자연 향균 물질이기 때문에 방향제나 뭐 탈취제로 사용을 많이 하신다고 하시더라고요. 근데 이게 실제적으로 옷이나 사람에게 뿌리는 거라서 인체에 친환경적인 거를 만들고 싶다라고 이제 요청이 들어와서 의뢰를 해서 저희가 만든 거고요. 보시는 것처럼 당연히 일 퍼센트이기 때문에 초초음파로 무계면활성제도 안정적으로 이제 유지를 했다, 안, 만들었다고 보실 수 있고, 오른쪽에 보시는 것이 입도 분석, 밑에가 안정성 평가 결과입니다. 보시면 입도가, 어, 지속 초음파를 사용한 것이 훨씬 작고 균일한 것을 볼 수 있고, 오른쪽에는 일반 판매되고 있는 피톤치드 유화액입니다. 판매되고 있는 한국 제품에 비해서 굉장히 작기 때문에 늘 뿌리더라도 늘 같은 양을 나타낼 수 있고, 준다고 해서 산분리가 일어나지 않기 때문에 오랫동안 유지할 수 있다는 것을 볼 수 있고요. 안정성 또한 매우 안정적으로 유지하고 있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는 기술이었습니다. 다음은 저희가 이제 점안제, 안과용제를 사용한 이제 분 유화한 결과입니다. 이거는 토코페롤이라는 함량을 쓰는 건데, 저희가 이제 이게 눈에 넣는 거라서 계면활성제를 넣게 되면 눈이 따갑거나 아니면은 알러지 현상이 나타난다고 해서 회사에서 요청이 들어와서 저희가 실험한 결과고요. 기존에 저희가 약국에서 판매를 하고 있는 걸 사서 썼더니 토코페롤 함량이 영 점 영오 퍼센트밖에 되지 않지만 보시면 유화가 잘 되지 않아서 여기 오일 입자가 보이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오일 입자가 이렇게 따로따로 이렇게 되어 있고 유화가 잘 안 될 경우에는 저희가 이 문화에 넣었을 때 똑같은 함량이 들어가지 않는다고 볼 수 있고, 그다음에 이렇게 오, 큰 오일 입자가 들어갈 경우에 눈이 따갑거나 아니면은 눈이 제대로 이제 효과가 없는 걸 알 수 있는데, 반면에 집속 초음파를 이용해서 한 거는 이거보다 함량이 훨씬 높죠. 일 퍼센트까지 저희가 진행했던 거고요. 유화 보시면은 산분리가 일어나지 않고 굉장히 균일하게 되어 있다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현미경 사진을 보시면 이 왼쪽의 사진보다 훨씬 균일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따라서 지속 초음파를 사용해서 점안제 안과용제를 사용했을 때 훨씬 균일하고 성능이 좋은 이제 안과용제를 만들 수 있다라는 것을 볼 수 있는 이제 결과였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드린 기술의 응용 분야 매우 다양한데, 지금 앞에 말씀드린 화장품 분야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많이 사용하고 있고요. 그다음에 뭐 크림이라든지 아니면 팩이라든지 아니면 스킨, 로션에 굉장히 많이 사용하고 있고, 의약품 같은 경우에는 점안제라든지 정맥 주사제 아니면 피부 항균제 아니면 친유성 반응성 물질이 포함되어 있는 모든 의약품에도 사용이 가능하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식품 같은 경우에는 모사에서 저희가 의뢰가 들어왔었는데, 지금 소스 같은 경우 개발을 할 때 계면활성제가 들어가면 맛이 변하고 매일 쓴다고 하더라도 그게 분리가 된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은 적용이 가능해서, 어, 친환경적인 이제 맛이 정확히 나오는 그런 제품도 식품도 가능하다라고 보실 수 있고, 그다음에 전자 소재 같은 경우에는 나노 잉크, 나노 페이스트 또는 이차 전지 같은 게 적용이 가능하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를 들어 이차 전지가 이게 이제 부풀어 오르거나 아니면 터지는 경우가 이게 분산이나 유화가 제대로 되지 않아서 응집되어 있는 부분들이 에너지가 균일하지 않기 때문에 터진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희한테 의뢰가 들어온 게 좀 더 균일하게 만들어준다면 정확한 성능이 터지지 않는 이차 전지를 만들 수 있지 않을까라고 의뢰가 들어와서 한번 이제 공동연구를 진행한 적이 있고요. 그런 쪽에도 적용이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제 페인트 도료나 아니면 기능성 물질이 들어가는 모든 유화나 분산에 사용된다고 보실 수 있으면 되겠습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자료는 거의 유화에 맞춰서 제가 준비를 했지만 사실 나노입자 분산이라든지 아니면 표면 처리라든지 아니면은 다른 분에 굉장히 적용이 많이 가능한 부분이어서 여러 부분에 이제 적용이 가능하다면 좀 더 어, 획기적인 제품을 생산하거나 기능성이 있는 물질을 만들 수 있을, 있는 기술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제가 준비한 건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